존재와 시간 제이 절 존재에 대한 물음의 형식적 구조를 읽어보겠습니다. 하이데거는 물음은 세 가지 구조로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우선은 물어지고 있는 것이 있고 그 물음이 물어지고 있는 누군가가 있으며 이것을 이제 물음이 걸려 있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본래 의도로서 물음이 꾀하고 있는 것이 놓여 있다고 하죠. 존재에 대한 물음도 역시 이에 해당되는데 물어지고 있는 것은 존재이고 물음이 꾀하고 있는 것은 존재의 의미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뿐만 아니라 돌멩이, 고양이 등 수많은 존재자들이 있는데 그 존재자 중에 누구에게 물음을 던져야 하는지 의문이 들죠. 하이데거는 여러 존재자 중 인간에게 물음을 던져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인간은 비록 평균적이고 모호하기는 하지만 존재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는 존재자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나는 이성적인 사람이야 라며 뭐뭐이다, 뭐뭐있다는 존재 이해 속에서 살고 있고 거리에서 보는 돌멩이와 조경으로 사용되는 돌멩이의 존재를 다르게 우리가 이해를 하잖아요. 그리고 돌멩이와 고양이라는 존재의 차이를 막연하게나마 이해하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할 수 있죠. 하이데거는 이처럼 다른 존재자가 아니라 존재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존재자인 인간을 현존재라고 부르면서 현존재의 존재 의미에 대해 분명하고 투명한 물음 제기를 통해 존재 의미를 찾아가자고 이야기합니다. 존재와 시간 제일 편 제목이 현존재에 대한 예비적 기초 분석인데 왜 현존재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이제 현존재의 존재를 분석해서 존재의 의미를 밝혀나가자는 방향은 정했는데 이후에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막막해집니다. 이때 하이데거는 찾아 나섬으로써의 물음은 찾고 있는 것에서부터 앞선 방향 지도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한다라는 것은 이미 어느 정도 그 질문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이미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행복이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하이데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평균적이고 모호한 존재 이해가 하나의 현 사실이고 현존재 자신의 본질 구성 틀에 속하는데 이러한 막연한 존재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이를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밝혀나가는 과정이 바로 존재 물음의 찾아 나섬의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선 행해져야 할 것이 바로 현존재의 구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론이 끝난 후에 현존재에 대한 예비적 기초 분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현존재를 분석하여 설명하는 것이 이미 존재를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현존재 분석과 존재 의미에 대한 물음이 순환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막연했던 존재 이해를 투명화하는 과정으로서의 현존재 분석이기 때문에 순환 논죽에 빠지지 않는다라고 말하면서 제삼 절과 제사 절에서 우리가 왜 존재 물음을 제기하고 그 답을 찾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제이 절이 존재에 대한 물음의 형식적 구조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정밀하게 분석해 나가겠다라는 것을 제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개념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현 사실, 현 존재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제 개념이니까 이 용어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존재와 시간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면서 읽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용어들도 친숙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물음의 정리 작업이라는 내용이 책 중반에 나오는데, 하이데거는 첫째로 존재에 대한 관점의 방식에 대한 설명, 두 번째로 의미의 이해 및 개념적 파악에 대한 설명, 세 번째로 법내적인 존재자의 선택을 위한 가능성의 준비, 네 번째로 이 존재자에게로의 참다운 접근 양식의 산출, 이 네 가지로 물음을 정리 작업을 해서 앞으로 존재와 시간을 전개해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 이런 내용이 잘 보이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 네 가지 물음의 정리 작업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고 존재와 시간에 접근을 하면 훨씬 수월하게 읽히게 되니까요. 말씀드렸다시피 제 블로그에 본문의 스크립터와 한 걸음 더라는 책을 읽을 때 이해해 두어야만 되는 그런 좀 어려운 내용들을 따로 정리해 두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영상과 책을 함께 공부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